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가방 하울 영상 이 탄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진짜 얼마 안 됐을 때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 하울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사이에 또 새로운 많은 가방들이 생겨가지고 한번 이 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때보다 뭐 브랜드나 종류도 더 다양하고 진짜 작은 이런 미니백부터 완전 큰 빅백? 그리고 백팩까지 있어요. 한번 이번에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방은 이 스탠드 오일의 radio bag인데요. 제가 일 탄에서도 스탠드 오일 가방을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스탠드 오일 브랜드가 진짜 가격 대비 너무 무난하고 예쁜 가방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가성비도 최고고 이거는 무려 사만 얼마? 이거는 오만 원이 안 했어요. 근데 너무 귀엽죠? 크로스 끈도 없고 한 손에 달랑달랑 들 수 있는 토트백인데 제가 원래는 크로스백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원래는? 한 일 년 사이에 취향이 바뀌었어요. 또 이제는 뭔가 끈 없는 토트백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코듀로이 소재예요. 골덴 소재. 그래서 손잡이도 되게 푹신푹신한 누빔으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 이게 봄, 여름 시즌에 나온 가방이 맞나 싶긴 했는데 어, 사실 소재는 상관없잖아요. 계절이랑. 그렇지 않나? 이거는 여는 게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확 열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조금 벌려가지고 여기다가 수납을 하는 그런 방식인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안에 포켓도 있고 그래서 정말 간단한 소지품들 그냥 뭐 팩트나 휴대폰, 카드 지갑 정도는 들어가는. 저는 평소에는 미니백 들고 다니는 걸 선호해서 크기가 많이 작긴 한데 그렇게 막 불편함을 느끼는 정도의 크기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오소이 백입니다. 이것도 색깔이 비슷한 약간 이거는 약간 라임색? 이거는 버터색이에요. 이것도 정말 봄, 여름에 들기 좋은 색감에 사실 사계절 내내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저는 이제 잡화류 중에는 가방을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 올해 제 생일날 생일 선물로 친구들한테 받았던 가방입니다. 이게 크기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평소에는 이렇게 이만한 사이즈의 가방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가, 이 크기로 선택을 했고요. 이것도 크로스로 멜 수 있는 끈이 있는데 크로스로 매도 귀여운데 저는 tote로 드는 게 더 귀엽더라고요. 이 가방도. 크로스 매는 부분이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원래 보통 이렇게 양 사이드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대각선으로 끼는 형식이더라고요. 약간 아코디언 같은 이런 무늬가 오소이 백의 시그니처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가방을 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벌려서 여는 거예요. 근데 계속 들다 보면 조금 유연해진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너무 뻑뻑해서 열 때마다 너무 내 자신이 초라해지, 너무 힘을 세게 줘서 열면 이게 확 벌어져가지고 안 닫히더라고요. 제가 밖에 이거를 들고 나갔다가 안 닫혀서 애를 먹은 적이 있어요. 가죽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램스킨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안에 수납 공간도 되게 널찍하게 좋은 편이에요. 이런 스티치 부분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오소이 각인이 너무 귀엽죠? 이제 세 번째 가방은 아카이브 에프의 볼링백입니다. 볼링백 salmon pink 그런 컬러였던 것 같아요. 패션 유튜버 하는 친구 왕밤빵이 있는데 아카이브 앱크 쇼룸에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가 이거 블랙 색상을 들고 있는데 어, 블랙 색상도 보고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연히 서치를 하다가 이 백이 salmon 핑크색이 있는 거예요. 약간 인디 핑크색? 가죽 부분은 인디 핑크색인데 이 천 부분, 이 부분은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한눈에 꽂혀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딱 제가 요즘 좋아하는 tote 형식이에요. 앞뒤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는 카드 같은 거 처음에 샀을 때 이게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보통 원래 가방 사면 더스트 백이 많이 있는데 이런 메쉬 소재의 더스트 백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이것도 수납 공간이 좋아서 저는 출근할 때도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 제 기준 초 미니백과 그냥 미니백의 그런 기준을 나누는 차이는 출근할 때 들 수 있냐 없냐인데요. 앞에 보여드린 이 두 가지는 출근할 때 들고 다니긴 살짝 부족해요. 이거는 솔직히 진짜 안 되고 그래서 정말 딱 적당한 크기의 미니백인 것 같아요. 이제 네 번째, 드파운드 숄더백입니다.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것 같은데 벌써 정말 유명해진 가방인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연예인분들이 매셔서 유명해지기도 했는데 쇼핑몰 촬영 사진을 보면은 이거를 코디용으로 엄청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되게 눈여겨보고 있던 백이었는데 왜 그렇게 많이 드는지 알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일단은 이것도 앞에 보여드린 아카이브 에크처럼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는데 조금 다른 게 이거는 그냥 천의 느낌이고 이거는 살짝 헤링본 천의 느낌이에요. 이거는 이제 완전 tote는 아니고 끈 조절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숄더로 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마찬가지로 안에 그냥 이렇게 통으로 된 수납 공간인데 웬만한 거는 정말 잘 들어가고 지퍼를 한번 닫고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한 번 더 닫아주는 그런 형식인데 안전한 느낌도 나지만 그냥 디자인이죠, 사실. 이제 다섯 번째 가방은 갑자기 크기가 확 커지는데 마뗑킴의 코팅 소재로 된 빅 백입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맨 지 오래된 건데 저번 영상에서는 소개를 못했어요. 진짜 이거야말로 휘뚜루마뚜루 멜 수 있는? 이건 일단 진짜 완전 빅백이에요. 거의 몸만 하죠. 되게 이렇게 유연한 코팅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냥 막 이렇게 막 써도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 이거는 뭐 숄더로 멜 수도 있고 크로스끈으로 멜 수도 있는. 저희 강아지도 넣어갖고 간 적이 있고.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제품은 이미스에서 나온 백팩입니다. 저는 백팩을 그렇게 많이 매는 편은 아닌데 뭐 가끔 노트북 들고 다니거나 그럴 때 백팩은 사실 하나쯤은 꼭 필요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딱 각 잡힌 가방보다 유연한 소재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거 치고 오늘 소개한 가방은 마뗑킴 말고는 없긴 하다. 그래서 백팩도 이런 좀 이렇게 축 처지는 스타일의 백팩이 좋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미스에서 발견을 했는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이 색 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완전 백팩이어가지고 그냥 노트북이랑 다 들어가고 남을 정도고. 오늘 오랜만에 스튜디오에 왔는데 옆에서 무슨 트로트 소리가 들리고 앞에는 공사판. 정말 사계절 내내 멜 수 있는 가방부터 지금 이런 봄, 여름 에스에스 시즌에 매기 좋은 가방까지 보여드렸는데 가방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다른 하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